올해 초 인기리에 방영되었던 청춘 드라마 학교 이공일삼을 통해 이천십삼 년 가장 핫한 유망주로 떠오른 배우죠. 바로 김우빈 씨인데요. 카리스마 넘치는 외모뿐만 아니라 자상함이 물씬 풍기는 따뜻한 남자. 김우빈 씨의 매력을 집중 분석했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청소년들의 대통령으로 꼽히는 배우 김우빈이 사랑하는 팬들과 만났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경기도 일산의 한 뷰티샵에서 열린 김우빈의 팬사인회 현장. 그의 인기를 눈으로 직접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
잘해요?
그를 보기 위해 수많은 팬들이 현장에 몰려 도로를 가득 메웠습니다.
생각보다 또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고, 또 어젯밤부터 기다리신 분들이 많아서 감기 안 걸리셨나 걱정이 많이 되는데 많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와인색 니트에 블랙 재킷 차림으로 등장한 김우빈은 모델 출신다운 세련된 스타일을 선보여 눈길을 끌었는데요. 팬들에게 환한 웃음과 손인사를 건네는 자상한 팬 서비스로 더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한 명 한 명 손을 맞잡고 안부를 묻는가 하면
이름이 지원. 말 못해요?
아니요.
<laughs>
떨려서요.
몇 살이에요?
스무 살이요.
스무 살. 여러롱. 고마워요.
하이파이브를 하는 친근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유쾌하고 소중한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공부 잘해요?
아니요.
공부 열심히 해야지. 엄마 말씀 잘 듣고.
오빠 진짜 잘생겼어요.
<laughs> 고마워요.
그런가 하면 지난달 열린 영화 런닝맨의 시사회에서는 블랙진과 도트무늬 재킷 차림의 멋스러운 모습으로 팬들의 시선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영화 너무 기대가 되고 어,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드라마 학교 이공일삼에서 박흥수 역을 맡아 까칠하면서도 시크한 성격의 끝을 보여준 김우빈. 우월한 다리 길이의 매력적인 마스크, 특히 교복이 잘 어울리는 그는 줄곧 고등학생 역할을 맡아왔는데요. 청소년들의 우상인 그의 실제 학창시절은 어땠을까요?
중학교 때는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었고, 예, 계속 뭐 반장, 부반장 이런 거 했었고.
스마트한 이미지와 따뜻한 성품은 물론 개성 넘치는 연기력으로 대한민국 여성들의 마음을 훔친 배우 김우빈. 그가 도전할 다음 무대는 충무로라고 하는데요.
다음 달에 크랭크인 예정이어서 그래서 최성훈이라는 인물로 또 살아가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 중이고 또 생활하고 있습니다. 영화 열심히 찍을 테니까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우빈입니다. 어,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또 뵙네요. 어, 자주 뵙는 것 같아요. 아직 어, 날씨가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어, 친구투라는 영화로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이천십삼 년 자신의 해로 만들겠다는 각오로 무한질주 중인 배우 김우빈. 영화 친구투에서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도 멋진 활동 생방송 스타뉴스가 응원하겠습니다.